여러분 안녕하세요, 플레르입니다. 오랜만에 브롤스타즈입니다. 이번에 베베님이 상자를 엄청나게 많이 모았다고 하여 상자깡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소개 한번 해주시죠.
안녕하세요. 상자 많이 모은 베베입니다.
<laughs> 언제 이렇게 많이 모으셨어요?
저도 접었다가 다시 들어갔는데 퀘스트가 그냥 쌓여있더라고요.
또...
그래서 상자를 많이 볼 수 있었죠.
그, 그렇구만요. 자, 먼저 상자를 열어보도록 하는데 뭐 사실 작은 상자들은 별로 잘 안 나오죠?
저는 저 에드거, 아, 얘 좋아 보이더라고요.
아, 이거를 얻고 싶으시는구만.
네, 그리고 얘도 얘 막 화염방사기 같은 거 쏘는데
오! 오, 어, 근데 좀 볼만하겠다. 궁금하다, 진짜.
진짜 멋있다니까요.
근데 왜 이렇게 다 비슷한 거 나오는 거 같지?
제가 저 두 캐릭터만 그게 없어요, 피피가.
아, 피피가 없는 것만 나오는 거야?
네, 나머지는 피피가 다 꽉 차가지고 다 만렙이라.
아, 오, 굉장히 많이 하셨나봐요. 오, 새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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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로워.
오! 오! 시작이 좋은데요?
<laughs>
어, 그래도 진짜, 네, 벌써 브롤러 나오고 좋네요.
아, 좋네요. 역시 브롤러가 좀 잘 나와줘야 될 텐데. 그러면 다시 한번 봅시다. 근데 상자 참 많네요. 총 몇 개죠?
모르겠어요. 한 오십 개 되지 않을까요? 일단 메가 상자 넘어가고.
오, <laughs> 오, 상자 오십 개 까기. 제목 그렇게 지으면 되겠어요.
음, 뭐가 잘 안 나오네요. 가젯이나 뭐 그런 거라도 잘 나오면 좋을 텐데.
응, 그러게요. 아니, 아직 상자는 엄청나게 많으니까 희망을 가져봅시다. 희망을!
희망, <laughs> 희망을.
희망을! 소문에 굉장히 오!
오! 스타파워.
우왕! 좋은 거 나왔네요.
네, 스타파워 좋죠. 저거 일 퍼센트 확률인가 그렇다는데 일 퍼센트였나 삼 퍼센트였나.
오, 진짜 퍼센트가 엄청 낮다.
가젯도 낮아요.
아, 진짜?
네, 스타, 오! 가젯! <laughs> 오!
오! 말하자마자 나왔어요. 자, 드디어 메가 상자!
제발!
좋은 게 나와줘야 될 텐데.
오!
오, 또 가젯 났다. 좋겠다.
오! 하나 더! 한 번에 두 개.
오.
운이 좋으시네요.
아, 역시.
다음에도 모아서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제가 신의 손이죠. 자주 운이 좋아서요. 그 아까 원하는 캐릭터 그것도 제가 뽑아드리도록 하죠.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오!
오! 오, 가제 또 나왔고요. 좋다.
이번엔, 오! 또 가젯.
와, 진짜 많이 나왔다. <laughs> 아, 기다려보세요.
<laughs> 오!
정말. 왜죠?
하나가 남았는데, 오!
오! 나온다, 나온다. 오!
오, 신화브롤러, 신화브롤러도 진짜 안 나오는데. 와, 대박.
오! 또 새 캐릭 나왔어. 어, 가제 또 나왔고요.
오, 하나, 하나 남았는데. 오!
어, 또, 또, 또 신규, 신규.
어, 대박.
오, 얘 좀 세 보인다.
신규 브롤러 세 개, 스타파워 하나에 가젯은 뭐 수두룩하게 나왔네요.
좋네. 크, 좋네. 아, 이번에 이렇게 새 캐릭터가 새로 나왔네요.
그럼 한번 신규 브롤러 플레이라도 한번 해볼까요?
아, 그럼요, 그럼요. 또 궁금한데 해봐야죠. 갑시다.
처음 하는 거니까 솔로 showdown으로 혼자서 해봅시다.
딱이죠. 아, 또 그렇게 잘하신다고 그렇게 소문이 났던데, 물론 본인 입으로요? <laughs> 어디 한번 보죠. 얼마나 잘하시나?
아, 뭐 그렇게까지 잘하진 않고 예전에 조금 했었죠, 조금.
음, 그래요? 근데 얘 좀 부피가 큰 것 같아. <laughs> 그쵸?
뭐 피하기 좋진 않아 보이는데.
<laughs> 아, 그러네, 진짜. 그러면 진짜 손해 아니야? 더 잘 맞는 거 아니야? 커서?
아니, 그래도 설마.
아, 설마 아니겠지?
이건 뭐 궁 쓰면 변신하는 것 같던데.
헉! 빨리 써봐라. 궁극기! 오!
오호.
오! 뭐야, 약간 날개 나오면서 변신했어. 멋있다.
오.
그거 같아, 그 로보트 변신, 막 삼 단 변신 이런 거, 그런 거 같네요. 아, 근데 막 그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. 자동차로 막 바뀌고 그런 거. 오, 이겼어, 이겼어. 크, 일 위 달성.
판부터 일 위.
크, 잘하시네.
근데 뭐 어차피 에이아이 상대인 것 같지만. <laughs>
어, 겸손까지. 그럼 이번에 바이런 가시죠. 솔로 showdown 빠빠밤.
근데 얘는 힐러라 이거 뭐 어떻게 되, 잘 될지.
그러게, 힐러면 공격력은 좀 약하겠어요?
근데, 근데 생각보다 세 보이네요.
어?
어? 아, 이거 궁이 유지가 되는 게 아니라.
아, 아, <laughs> 아, 궁이 쓴 건가요, 이게?
<laughs> 아니, 아니, 유지될 줄 알고 발리처럼 썼는데 그런 게 아니네요.
<laughs> 어, 그러네요.
오, 이게 무슨.
어, <laughs> 오, 이겼어, 이겼어.
오! <laughs>
그래도 오케이, 힐러인데 또 이겼네요.
네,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이겼네요.
<laughs> 어, 그럼 이번에 마지막 콜레트. 오! 이게 뭐야?
<laughs> 어, 얘는 데릴이랑 궁이 비슷한데 얘는 다시 돌아오네요.
이게 뭐야? <laughs> 굉장히 그 모션적으로 화려하네. <laughs> 어, 지금 좀 밀리는 거 아닌지.
어?
어, 지금 방금 뭐 하신 건지.
음. 아니, 못 본, 못, 못 본 걸로 해주세요.
<laughs> 벽에다가 뭐 하신 건지. 오, 죽는다, 죽는다, 죽는다.
오, <laughs>
<laughs> 이걸 산다고?
와. 아, 다 이거 노린 거죠.
오.
방송각 잡으려고.
<laughs> 네? <laughs> 오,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아, 보셨죠? 일 등.
이야.
셋 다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뭐 원래 처음에 얻고 싶었던 건 못 얻었지만 그래도 새로운 brawler 세 명이나 얻고 좋네요.
음, 그렇군요. 어, 이제 끝나야 되는데 뭐 하세요?
아니, 이거 변신 얼마나 되나 한번 확인해 보려고요.
<laughs> 아하, 그렇구만. 아, 나도 궁금하다. 막 몇 단 변신하고 막 이런 거 아닙니까?
일단 한 번,
음, 변신했고요. 변신!
두 번,
응? 변신!
세 번, 세 번만 되네요.
응? <laughs> 변신!
뭐 네 번부터는 써도 똑같네.
그러네요. 그러면 뭐가 제일 마음에 드세요?
음, 저는 방금 했던 로봇.
서지!
네, 저는 걔가 제일 마음에 드네요.
크, 그렇구만. 저도요. <laughs> 역시 다 비슷하다. 네, 여러분 오늘 이렇게 브롤스타즈 상자깡 베베님과 함께 해봤습니다. 저는 대리만족을 아주 쏠쏠하게 느꼈고요. <laughs> 베베님은 오늘 어떠셨나요?
저는 신규 brawler 세 개나 얻어가지고 충분히 만족스러운 상자깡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크, 상자 누가 깠죠? 네, 누가 깠죠?
레르님이 <laughs> 까셨죠?
아, 그럼요, 그럼요. <clears throat> 네, 뭐 이렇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
근데 뭐 다음에도 상자 모아가지고 한번 다시 올 테니까. 네, 이번에는 아- 저번에 원했던 brawler 두 개.
어, 맞아. 그거 얻어봅시다.
네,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
좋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!
안녕.